여러분, 아직도 공시이율 상품, 예금자 보호 상품에 의존하시고 계세요? 여러분, 앞으로 금리와 공시이율은 과연 오를까요? 안녕하세요. 바른보험지킴이 정프로입니다. 오늘은 연금저축이 아닌 변액연금으로 가입해야 하는 5가지 이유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금리는 떨어지고 물가는 상승한다. 현재 매년 물가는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물가 상승으로 인하여 화폐 가치는 점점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럼 물가 상승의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30년 전에 짜장면의 값은 500원이었는데 현재는 5,000원 이상이 되었고요. 30년 전에 강남의 아파트가 평당 60만 원대 분양이었는데 현재는 1억 원 정도 한다고 합니다. 짜장면 값은 10배, 강남의 아파트는 무려 100배 이상 올랐습니다. 금리는 현재 1%대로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 매년 물가가 3%씩 올라간다면 지금의 1억 원이 10년 뒤 1억 원의 가치는 절대 될 수 없겠죠. 두 번째, 변액연금은 국내 우수한 대기업들의 분산 투자한다. 삼성, LG, 현대 같은 회사를 말하는데요. 삼성의 주식을 예로 들겠습니다. 한국의 국민 주식 삼성 주식은요, 30년 전에 주당 200원 정도였는데 현재는 8만 원대입니다. 무려 400배 이상 올랐습니다. 세 번째, 변액연금은 개인이 투자하기 힘든 미국의 우량주에도 분산 투자한다. 예를 들어서 애플, 아마존, 구글 등 같은 회사를 말하는데요. 이런 회사들이 과연 망할까요? 이렇게 국내 또는 해외의 우량회사에 그것도 분산 투자를 합니다. 네 번째, 변액연금은 개미 투자자가 아닌 기관 투자자, 대형 투자자가 될 수 있다. 여기서 기관 투자자란 은행, 보험회사, 증권회사, 투자신탁회사 등을 말하는데요. 기관 투자자들은요, 거대한 자금력과 조직력, 정보력 등을 바탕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주가 형성에 큰 영향을 미칠 뿐 아니라 증권시장의 80% 이상을 기관 투자자들이 이끌어 나가고 있습니다. 즉, 혼자 하면 개미가 될 수밖에 없지만 변액연금은 공동 투자자로서 증권시장을 움직이는 기관 투자자, 대형 투자자로 함께 움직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나이가 어릴수록 변액연금은 유리하다. 바로 시간의 법칙인데요. 앞서 삼성 주식의 예처럼 돈이 굴러갈 수 있는 시간이 길면 길수록 그만큼 자산은 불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한 살이라도 어릴 때 변액연금을 시작하는 게 아무래도 유리하겠죠? 오늘은 연금저축이 아닌 변액연금으로 가입해야 하는 5가지 이유라는 주제로 설명을 드렸는데요. 영상 보시고 유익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번에는 더욱 알차고 유익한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프로였습니다.